찬송가 삼백팔십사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어찌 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한 때도 족한 은혜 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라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알 수 없도다. 성령 감화 받은 영혼 하늘 날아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사랑하셔서 오늘 하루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생명을 연장시켜 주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오늘 하루도 온전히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하루의 첫 시간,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어 주님께로 나왔습니다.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뜻을 하나님이 통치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아버지의 마음을 우리 가운데 가르쳐 주시고 조금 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로 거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날마다 주님의 인도함을 받기를 소망합니다. 나의 갈 길 다하도록 예수님이 인도하여 주시고 날마다 주님의 긍휼함과 아버지의 마음을 우리 가운데 부어 주옵소서. 날마다 함께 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찬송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출애굽기 이십삼 장 십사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너는 매년 세 번 내게 절기를 지킬지니라.
너는 무교병의 절기를 지키라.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아빕월의 정한 때에 이레 동안 무교병을 먹을지니 이는 그 달에 내가 애굽에서 나왔음이라. 빈손으로 내 앞에 나오지 말지니라.
맥추절을 지키라. 이는 내가 수고하여 밭에 뿌린 것의 첫 열매를 거둠이니라. 수장절을 지키라. 이는 내가 수고하여 이룬 것을 연말에 밭에서부터 거두어 저장함이니라.
네 모든 남자는 매년 세 번씩 주 여호와께 보일지니라.
너는 네 제물의 피를 유교병과 함께 드리지 말며 네 절기 제물의 기름을 아침까지 남겨두지 말지니라.
네 토지에서 처음 거둔 열매의 가장 좋은 것을 가져다가 너의 하나님 여호와의 전에 드릴지니라. 너는 염소 새끼를 그의 어미의 젖으로 삶지 말지니라.
내가 사자를 네 앞서 보내어 길에서 너를 보호하여 너를 내가 예비한 곳에 이르게 하리니.
너희는 삼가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고 그를 노엽게 하지 말라. 그가 너희의 허물을 용서하지 아니할 것은 내 이름이 그에게 있음이니라.
내가 그의 목소리를 잘 청종하고 내 모든 말대로 행하면 내가 네 원수에게 원수가 되고 네 대적에게 대적이 될지라.
내 사자가 네 앞에 가서 너를 아모리 사람과 헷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가나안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에게로 인도하고 나는 그들을 끊으리니.
너는 그들의 신을 경배하지 말며 섬기지 말며 그들의 행위를 본받지 말고 그것들을 다 깨뜨리며 그들의 주상을 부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라. 그리하면 여호와가 너희의 양식과 물에 복을 내리고 너희 중에서 병을 제하리니.
네 나라에 낙태하는 자가 없고 임신하지 못하는 자가 없을 것이라. 내가 너의 날수를 채우리라.
내가 내 위엄을 네 앞서 보내어 네가 이를 곳의 모든 백성을 물리치고 네 모든 원수들이 네게 등을 돌려 도망하게 할 것이며,
내가 왕벌을 네 앞에 보내리니 그 벌이 히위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을 네 앞에서 쫓아내리라.
그러나 그 땅이 황폐하게 되므로 들짐승이 번성하여 너희를 해할까 하여 일 년 안에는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지 아니하고,
내가 번성하여 그 땅을 기업으로 얻을 때까지 내가 그들을 네 앞에서 조금씩 쫓아내리라.
내가 네 경계를 홍해에서부터 블레셋 바다까지 광야에서부터 강까지 정하고 그 땅의 주민을 네 손에 넘기리니 내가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낼지니라.
너는 그들과 그들의 신들과 언약하지 말라.
그들이 네 땅에 머무르지 못할 것은 그들이 너를 네게 범죄하게 할까 두려움이라. 내가 그 신들을 섬기면 그것이 너희 올무가 되리라.
아멘. 우리 앞뒤 옆에 누가 인사하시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함께하는 것입니다. 어, 여러분 혹시 어, 자녀들에게 무언가를 뭐 시킬 때, 요청할 때 어, 여러분들에게 비장의 카드가 있으십니까? 어, 그리고 다 큰 자녀들은 클수록 말을 안 듣는다고 하는데 <laughs> 어, 어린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그래요. 뭐 어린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뭐 저희 뭐 둘째도 뭐 장난감을 다 널브러뜨리고 놀 때가 굉장히 많잖아요. 아무리 정리를 하라고 해도 말을 잘 안 듣습니다. 아, 그러면 이제 제가 비장의 카드를 꺼내게 되죠. 어, 밥을 잘 먹으면, 아니면 장난감을 잘 정리하면, 무언가 요청할 때 아, 그러면서 장난감 사줄 테니까 정리하자라고 하면 갑자기 돌변합니다. 어, 말이 떨어짐과 동시에 아이의 눈빛이 달라지는 거죠. 아, 조금 전까지만 해도 장난감 치워라 라고 얘기할 때에는 어, 굉장히 세상에서 가장 무겁고 하기 싫었던 그 모든 일들이 갑자기 아주 신나는 미션으로 바뀌게 되는 겁니다. 이 정리라는 명령이 장난감이라는 약속과 연결되는 순간 힘든 노동은 즐거운 기대로 바뀌는 겁니다. 우리 신앙생활도 그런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마치 말씀을 통해 이렇게 우리가 보면서 이것은 해라 저것은 하지 마라 라고 명령하는 듯 보여요. 오늘 또 절기 이야기를 하는데 뭐 우리를 봐서도 맥추감사주일을 지킨다든지 추수감사절을 지킨다든지 우리가 절기를 지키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때로는 이것을 무거운 것으로 받아들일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본뜻을 알게 되면요, 이것이 신나는 미션으로 바뀌게 됩니다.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들이 있어요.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에게 주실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그것들에 대해서 때로는 무거운 마음으로 받아들일 때가 있습니다. 아, 오늘 성경은 뭐 예를 들면 뭐 주일 성수를 꼭 해야 되나? 야, 피곤한데 십일조는 꼭 해야 되나? 아이, 먹고 살기도 힘든데. 원수를 사랑하라? 아, 이건 좀 너무 비현실적이지 않나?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요청하시는 그 모든 것들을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고 하나님의 본심은 무엇인지 함께 좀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어떠세요? 하나님의 명령이 기쁨으로 다가오세요? 부담으로 다가오세요? <laughs> 아, 우리는 하나님의 그 명령을 그냥 정말 명령으로만 받아들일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을 보면 분명한 건 뭔지 아세요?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명령하실 때에 그것은 명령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이 전제된 명령임을 우리는 보게 된다라는 겁니다. 이 명령과 약속 사이의 그 관계에 대해서 오늘 출애굽기 이십삼 장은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계속적으로 중요한 명령들을 요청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명령 뒤에는 분명한 하나님의 약속들이 함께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는 조금 이것을 하나님과 우리와의 밀당 정도로 함께 좀 이야기를 나누고 싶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은 두 가지를 말씀하세요. 첫째는 너희가 해야 할 일, 둘째는 그러면 내가 너희에게 해줄 일. 그것을 두 가지를 말씀하고 계세요. 먼저 십사 절에서 십구 절에 보면 하나님은 세 가지 절기를 지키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매년 세 번, 세 번 모든 남자는 빈손으로 오지 말고 나 여호와 앞에 보이라. 이것은요, 그들의 시간과 재물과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라고 말씀하세요. 구원받은 백성의 마땅한 의무에 대해서 명령하시는 거죠. 그런데 이 명령 뒤에는요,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약속이 반드시 함께합니다. 이십에서 이십삼 절을 보면 하나님이 뭐라고 약속하시냐면 내가 너의 길을 지켜주겠다라고 말씀하세요. 말씀을 보면 내가 사자를 네 앞서 보내어 길에서 너를 보호하여 내가 예비한 곳에 이르게 하겠다. 내가 그의 목존에서 네 대적을 끊겠다. 내가 나를 기억하고 예배하러 나올 때에 나는 너의 인생길을 지키는 너만의 보디가드가 되어주겠다라고 주님 말씀하시는 거죠.
내 앞을 가로막는 모든 대적들 내가 대신 싸워서 이겨주겠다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세요. 그리고 두 번째로 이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에 보면 내가 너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겠다라고 말씀하세요. 하나님 말씀 보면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라. 그리하면 여호와가 너희의 양식과 물에 복을 내리고 너희 중에서 병을 제거하고 네 나라에 낙태하는 자가 없고 임신하지 못하는 자가 없을 것이라. 내가 너의 날수를 채우리라. 내가 나를 섬길 때에 나는 너의 먹고 사는 문제, 너의 건강의 문제, 너의 자녀의 문제, 너의 수명의 문제, 너의 인생 전체를 책임지는 후원자가 돼줄게 라고 하나님은 약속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십칠 절에서 삼십일 절에 무슨 약속을 하시냐면 내가 너의 땅을 넓혀주겠다라고 말씀하세요. 내가 내 위엄을 네 앞서 보내며 내가 그 땅의 주민을 네 손에 넘기리니 내가 내 우상을 버리고 오직 나만을 섬길 때에 나는 너에게 약속한 그 땅을 기업으로 주는 너의 상속자가 되어주겠다라고 주님은 말씀하고 계세요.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명령하실 때에 그것은 그냥 명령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축복의 약속이 반드시 함께함을 우리가 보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명령은요, 우리를 올가매려고 하는 규칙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명령은요, 그분이 준비하신 놀라운 약속의 창고를 여는 열쇠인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드리는 예배와 헌신이 필요해서 그것을 요구하시는 분이 아니세요. 하나님은 우리가 그 순종의 열쇠를 가지고 나올 때에 비로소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더 크고 놀라운 그 보호와 공급을 허락하시려고 하는 겁니다. 선물을 주고 싶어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아이에게 방을 정리하라고 했을 때 마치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가 그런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마치 방 정리를 요구하실 때가 있고, 주일 성수를 요구하실 때가 있고, 십일조를 요구하실 때가 있고, 섬김을 요구하실 때가 있고, 순종을 요구하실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요, 하나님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요, 그게 뭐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문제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실까? 이유는 단 하나예요. 우리에게 주고 싶은 게 있어서 그러세요. 우리에게 주고 싶은 게 있어서 그러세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무언가를 요구하실 때에 그것을 사랑의 초대장으로 우리가 아멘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것들에 대해 순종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그 복을 마음껏 누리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기도하며 나아갈 때 우리가 기도하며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내가 가장 부담스럽게 여기는 하나님의 명령은 무엇인가?
내가 내 삶을 통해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그 명령들을 부담스럽게 여기는 일들은 무엇인가? 그리고 또 하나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그 명령을 하나님 그 명령으로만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그 뒤에 숨겨진 약속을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그 본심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무언가를 허락하고 싶어 하시고 선물을 주고 싶어 하시는 그 아버지의 본심을 우리가 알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그 놀라움과 그 놀라운 선물들을 우리가 경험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해달라고 우리 함께 좀 기도하며 나아가는 은혜의 새벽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날마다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축복을 약속하시는 하나님, 지금까지 주님의 명령을 혹시나 무거운 짐으로만 여겼던 마음이 있다라면 하나님, 우리의 모든 마음들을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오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모든 명령이 우리를 복주시기 위한 사랑의 초대장임을 깨닫게 하시니 또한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의 순종이 의무가 아닌 기쁨이 되게 하여 주시고 부담이 아닌 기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오늘 하루도 주님의 명령에 기쁨으로 순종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를 위해 예비하신 그 하나님의 그 모든 신령한 복을 받아 누리는 복된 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질병 가운데 계신 분들이 있습니다. 퇴행성 관절염과 손가락과 손가락 성장판과 발가락과 고관절과 허리와 심장과 폐와 췌장과 간과 황반변성과 황반원공과 백내장과 녹내장과 류마티스와 파킨슨과 이명과 뇌동맥류와 일형당뇨와 색소침착증과 안면마비와 우울증과 공황장애 화폐상습진을 하나님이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여호와 라파 예수의 이름의 능력으로 깨끗하게 치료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흉선암과 림프구성 백혈병과 혈액암과 비강암과 림프종과 갑상선암과 자궁암을 만져주시고 치유의 능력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권능으로 하나님이 치료하여 주옵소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를 명하노니 모든 암세포들은 흔적도 없이 사라질지어다. 흔적도 없이 사라질지어다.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치료하시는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권능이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이 모든 과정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만 드러나게 하시고 후유증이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일천 번째 예물 봉헌합니다. 김영동 장로님, 이민영 권사님, 이온복 장로님, 조금영 권사님, 성익진 양미숙 권사님, 백향구 권사님, 하나님 아버지와 신앙과 예배가 회복되게 하옵소서. 김명준 집사님, 주님 영혼을 불쌍히 여기서 구원하여 주옵소서. 서상옥 일천 번째 예물 봉헌합니다. 소원 담아드린 대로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예물 봉헌합니다. 유정수 최현숙 권사님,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감사가 넘쳐나게 하시고 가정과 일터와 사업장을 하나님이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온라인으로 예물 봉헌합니다. 그 삶의 주의 능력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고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보이지 않는 곳에서 날마다 하나님이 주시는 은사를 가지고 수고하는 손길들 하늘의 계산법으로 갚아주시고 건강의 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나라 민족을 위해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대통령과 위정자들이 공의를 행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통치 가운데 거하게 하여 주시고 돕는 손길들을 붙여주셔서 하나님 나라가 주님의 통치 가운데 온전히 세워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나라를 긍휼히 여겨주셔서 오직 하나님의 공의로움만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예수님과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뜻을 하나님이 통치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영광만 드러나게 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찬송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주여 세 번 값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 날마다 우리의 삶 가운데 명령하시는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 약속의 말씀을 허락하시는 주님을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명령을 무거운 짐으로만 여겼던 마음이 있다라면 하나님께 모든 것들을 내려놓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과 놀라운 약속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님의 모든 명령이 우리에게 복 주시기 위한 사랑의 초대장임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순종이 의무가 아니라 기쁨이 되게 하여 주시고 부담이 아니라 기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명령에 기쁨으로 순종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를 위해 예비하신 그 하늘의 하나님의 신령한 복을 받아 누리게 하여 주시고 복된 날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날마다 주님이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영광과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고 성령의 충만한 가운데 거하는 은혜의 인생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인생을 붙들어 주옵소서. 성령의 충만함을 부어 주옵소서. 하나님의 권능으로 임재하여 주옵소서. 주님만 바라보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뜻을 하나님이 통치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만 드러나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 하나님 믿습니다. 성령 하나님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통치하여 주옵소서. 성령으로 충만한 인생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나아가는 인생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